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쁘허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어, 제가 저번에 프리스크 만든 인형 영상 보셨나요? 어, 머리카락 자르고 메이크업 해줬던 <laughs> 그, 그 바디에 맞는 오비츠 십일 바디에 맞는 의상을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니니멀이라고 해가지고, 어, 거기서 오비츠 십일 바디랑 니니멀에서 팔고 있는 인형들에 맞는 의상들을 판매를 하고 있길래, 음, 거기서 대량으로 많이 구매를 했어요. 주문 제작한 것도 몇 개 있고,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어, 지금까지 개봉을 안 하다가 이렇게 공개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건 니니멀 쪽에서 준 그런 거예요. 오비츠 십일 옷을 입히는 방법, 관리 방법이 써져 있어요. 이거 일단 여기다 놓고 이거를 까보도록 하죠. 되게 많이 구매를 해서, 어, 음, 엄청 많이 구매를 해가지고 이게 벌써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되게 빨리 왔어요. 진짜 많이 샀거든요. 돈이 와장창 깨졌는데 괜찮아. 어. <laughs> 야! 와, 진짜 많아! 보이세요? 진짜 많죠? 정말 많이 샀거든요. <laughs> 그럼 하나씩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 아, 역시 여기 사탕을 같이 보내주셨어요. 사탕. 사탕. 어? 저 딸기 사탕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냥 딸기 사탕. 어! 잘 먹겠습니다. 저번에도 초코? 초코 맞나? 초코 사탕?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제가, 아, 그거 보여드릴게요. 차라예요, 여러분. 이거 차라. 차라랑 보이시나? 어, 조명을 조금 바꿔야 되겠다. 마이크 절로 치우고, 오구구구. 보이세요? 차라 만든 거. 옷은 아직 안 만들었어요. 영상을 찍으려고 아직 만들어 놓지 않았답니다. 응, 응, 응. 그리고 이 바지도 니니멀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검정색 바지. 원래 만들었었는데 니니멀 바지의 사이즈를 몰라서 그냥 구매를 했답니다. 이 프리스크 바지도 마찬가지로 어, 니니멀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검정색 반바지로.
일단은 차랑 옷은 아마 제가 유튜브 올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겠죠, 만드는 방법? 음. 그러면 그때 영상을 <laughs> 올리도록 할게요. 은근 옷 만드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laughs> 정말 많이 걸리거든요. 아무튼 차랑 프리스크는 열로 빼놓고 옷을 공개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가방이다! 제가 가방도 샀거든요. 두 개? 오, 뽁뽁이랑. <gasps> 가방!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보이세요? 아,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조명을 자리를 바꿔볼게요. 어! 조명을 바꾸고 왔어요. 이제 잘 보이시겠지? 니니멀! 여기 니니멀이라고 적혀있어요. 가방 빨간색이랑 파란색, 남색을 구매했답니다. 어, 완전 이뻐. <laughs> 일단 이거는 가방은 모형이기 때문에 어, 그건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제가 추후에 오비츠 십일로 태경이랑 제 캐릭터를 만들려고 어, 응, 만들려고 헤드랑 body를 샀는데 제가 그 body랑 헤드 스킨이 노멀이랑 미백이 있어요. 근데 제가 미백이 지금 품절이거든요? 일본에서도 품절이어서 일본 공장에서 찍어내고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제가 헤드를 미백으로 사는 바람에, 어, 바람에, 어, body가 노멀인데 <laughs> 머리가 미백이라서 색깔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월 말쯤에? 사월 말쯤에 그 오비츠 십일 body 미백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때 입고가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왕창 구매를 해놨거든요. 어, 어, 어. 그때 한 번 더 리뷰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으아! 이렇게 가방 두 개랑, 가방 두 개랑, 어, 어! 아, 이거 그거다! 아, 제가, 그, 아는 동생을 통해서 푸게라고, 제 닉네임이 뿌띠어보잖아요. 옛날 마비노기 때 저희 마비노기 길마가 푸게였는데 푸게가 제 닉네임을 정해줬어요. 뿌띠어브라고. 그래서 지금까지 사-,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 푸게 동생이 여동생인데 여동생이 그 여러분 어... <laughs> 영상을 찍던 도중에 저희 엄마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영상이 <laughs> 끊겼네요. 아무튼 다시 제가 어디까지 했죠? 어, 아마노. 아무튼 그래서 그 푸게라는 여동생이 길마가 제 닉네임을 어, 지어주고 어, 오소마츠상이라는 애니메이션을 저한테 <laughs> 영입시켰어. <laughs> 그래서 일 편 보고 이 편 보고 삼 편 보고 하니까 캐릭터들이 너무 어, 애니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애니메이션이 들어올 때 성인 십구 금이었는데 일본에서는 십구 금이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일본어판으로 봤는데 무튼 그래서 그 캐릭터들 넨도로이드를 구매했어요. 넨도로이드를 오비츠 십일 바디랑 나중에 연결을 해서 이거 옷 입히려고 진짜 주문 제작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많아! 이것 때문에 이게 주문 제작한 거라서 제 늦게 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와, 예쁘다. 일단은 팬티 한 장이랑 속옷이랑 여기 주시마츠한테 입힐 반바지, 이거는 제 캐릭터한테 입힐 치마. 어구구구구. 이거랑 요 주문 제작한 컴퍼스인데 퍼플 이치마츠 거 제가 일본어로 넣었거든요. 아, 이뻐. 일본어로 넣었거든요. 야! 그리고 이게 오소마츠 맞네요. 오소마츠 제대로 들어갔네요. 오소마츠 거랑 이게 주시마츠 맞다. 주시마츠. 그리고 초로마츠 거. 초로마츠 삼남. 그리고 어 이거 검정색 실 같은 게 들어가 있네. 떼면 되니까. 토도마츠 거. 그리고 짠! 카라마츠 거. 저는 개인적으로 오소마츠상 캐릭터 중에 카라마츠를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 메이드복! 완전 이쁘죠? 완전 이뻐서 구매했어요. 야, 이거 진짜 비싸. 이거 메이드복 이거 한데 삼만 원 깨진 것 같아요. 이것만. 아무튼 이쁘니까 됐어. 나중에 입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기쁘다. <laughs> 그거랑 요거 치우고, 그리고 어, 마지막 봉지인데 열어볼게요. 와, 진짜 이게 이렇게 빨리 올 줄이야. 식남 식남. <laughs> 이제 이거는 아마 대부분 바지나 티셔츠나 그런 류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 이거는 사은품이에요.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곰인형 하나 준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곰인형 사은품이 들어왔네요. <laughs> 여기 넣고, 아! 여섯 개 티셔츠. 육둥이들 리필 기본 티셔츠. 어, 뒤에 찍찍이로 돼 있다. 오. 아무튼 이렇게 여섯 개랑 긴 바지는 다섯 개 주문했어요. 주시마츠만 항상 반바지를 입기 때문에. 아휴. 그래서 이렇게 바지 다섯 개. 그리고, 아! 이거는 제 거예요. 이게 태경이 거예요. 나중에, 응, 입히려고, 응, 짜잔! 이렇게 해서 태경이랑 제 캐릭터 의상이랑, 음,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상품인데요. 어, 이게 노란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요거는 색깔 변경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이거는 베이지 색깔로 두 개를 구매했어요. 태경이랑 제 캐릭터 커플로 입히려고. 용! 인형 제작을 위해. 아, 이게 태경이 캐릭터 바지. 아, 칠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반바지로 샀어요. 양말은 왜 안 샀냐면 그냥 양말은 만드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질 않아서 양말은 그냥 제가 만들려고요. 응, 응. 양말은 제가 만들 거예요. 아, 또 왔어. <laughs> 뭔가 이거 쿠폰 모으는 느낌이나. 어, 제가 니니멀에서 추가로 구매한 게 또 있긴 하거든요. 그것도 나중에 오면, 어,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박스는 치우도록 하죠. 응. 이렇게, 어, 스웨터는 아니지? 어, 위에 걸치는 거랑 이렇게 카라티 빨간 넥타이랑 파란 넥타이 하나씩, 그리고 오소마츠상 애들 리필 컴퍼스. 어, 이거 순서대로 나열해야지. 슉슉 슉. 보라 색깔. 짠짠. 아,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 이 소나무를, 이것도 연두색이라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좀 진한 색으로 주문할 걸 그랬나봐요. 앞에는 소나무를 받고 뒤쪽에는, 어, 일본어로 일본어로 이름을 바꿔 했답니다. 이렇게 다섯 개 바지랑 진짜 많이 구매했다. 진짜 돈을. <laughs> 그리고 여섯 개의 흰 티셔츠, 그리고 태경이랑 내가 할 가방 두 개랑 팬티 한 장이랑 반쭈, <laughs> 치마 하나랑, 아이고, 바지 하나랑, 어꾸꾸꾸꾸. 그리고 어디다 놓지? 어디다 놔야 되겠다. 그냥 이렇게 반바지 주시마츠 거, 그리고 메이드복. <laughs> 무서워츠상이나 제 캐릭터는 어, 미백 바디 오비츠 십일이 오면 그때 리뷰를 해드리도록, 입히는 거를 그때 하도록 할게요. 어, 색깔이 안 맞아서 지금 입히면 별로 안 예쁠 것 같아요. 아무튼 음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아 잠깐만! 사은품이 있었네. 아, 사은품을 좀 뜯어볼까요? 마무리 지금 하지 말고. 아! 활발히 움직여. 여기는 가죽이네요. 가죽이고 여기는 일반 인형 천 같은 거, 곰돌이. 아! 플리스코 일로 와봐. 플리스코. 샥샥샥. 나나나나 인형놀이. <laughs> 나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여워. <laughs> 완전 이쁘네요. 어, 아무튼 차라 의상은 지금 귀찮아서 안 만들고 있는데 언젠가는 제가 만들어서 유튜브에 꼭, 꼭 올려드릴게요. 양말은 다 직접 만든 건데 양말도 제가 유, 만드는 건 쉬우니까 유튜브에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니니멀 제품 공개 영상이었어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이 오늘 재밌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